안녕하세요. 부자를 꿈꾸는 운동선수 베이몽입니다. 오늘은 인천 송도에서 센스 부동산을 운영하고 계신 김성희 대표님을 모시고 부동산 초보들을 위한 부동산 거래 방법과 이천이십일 년 가장 핫했던 인천 송도 부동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제가 원룸이죠.
네. 아,
오피스텔 어, 일억 육천 주고 제가 이제 매매를 한 거죠.
네.
그런데 저희가 전세를 일억 육천오백에 놨어요.
공실이 나지 않는 최고의 입지를 이제 공부를 해서 그곳을 사서 사면 돈을 들이지 않고도 오피스텔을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죠.
어, 그렇죠.
아.
네네네, 맞아요. 네.
그러면 다음으로는 제가 요즘에 이제 유튜버 채널을 보면 부동산 관련해서 전세를 끼고 이제 매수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유튜버들을 엄청 많이 봤거든요.
네. 네. 어, 네.
근데 그거는 어떤, 쉽게 말해서 그냥 어떤 방법이며 또 주의해야 될 사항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요새 이제 매수하는 방법 중에 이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음.
한 가지는 실거주예요. 두 번째는 이제 용어로 이제 갭투자.
네. 아, 이게 갭투자군요.
네네, 갭투자인데, 갭투자는 본인이 이제 들어오는 거는 아니고요.
아, 네.
전세가 껴있는 집, 껴있는 집을 사거나 아니면은 매매한 다음에 전세를 놓는 거죠.
네. 아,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갭투자라고 합니다.
아. 그럼 이 갭 투자를 할 때 또 주의사항이 또 있을까요?
어, 주의사항 물론 있죠. 이게 이제 매매를 진행하고 나서 전세를 저희가 놓습니다.
음, 네. 네.
그런데 전세 입자가 좀 불안하죠. 왜 그러냐면 매도인하고 계약서 쓰기도 불편하고 매수인하고도 계약서 쓰기가 불편한 상황이 전세로 들어오시는 분은 전세자금 대출을 받는 확률이 좀 높거든요.
아, 아,
그러면 은행에 가서 계약서를 제출을 해야 되는데 어, 요즘 은행에서는 매수인하고 계약서를 써가지고 와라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음. 아, 먼저.
매수인하고. 네, 그러면 등기부에 있는 명의인하고 계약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불안할 수가 있어요.
아,
네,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매수인하고 계약서를 쓰고요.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잔금 때 매수인, 매도인, 그리고 임차인, 전세 임차인, 그리고 공인중개사, 그리고 법무사까지 전부 다 다섯 분 다 입회하에 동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여기서 가장 안전한 방법은 지금 말씀해 주신 매도인분, 매수인분, 법무사님, 그다음에 공인중개사님, 뭐 모든 그렇게 분들을 다 이제 동석하에 거기서 이제 계약서를 진행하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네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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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맞아요. 음. 네, 그렇죠. 네네. 왜 그러냐면 매도인이 서류를 매수인한테 줄 서류 제대로 가져왔는지 저희가 임차인도 확인을 하고요.
예. 네.
그 다음에 매수인이 돈을 매도인한테 제대로 지급하고 있는지 그것도 확인을 임차인이 보는 데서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럼 확실한 방법이네요, 그러면.
네. 그리고 나서 그렇죠.
음.
그리고 나서 어 이제 법무사님이 서류를 가져가서 등기 이제 접수를 해요.
음.
그러면은 등기 접수증이 나와요. 그 접수증까지 저희가 임차인한테 주고 있습니다.
아, 아.
네.
그러면 아까 전에 말씀하신 그 주택이나 뭐 오피스텔 같은 거를 저희가 이제 매수를 할 때 뭐 이제 법무사 비용, 뭐 취등록세, 중개 수수료 뭐 이런 이런 기타 비용이 들어간다라고 제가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내가 물건을 팔 때, 매도를 할 때 세금 같은 것들을 많이 걱정하세요, 요즘에.
네네. 음, 네네. 네. 네. 네네, 맞아요. 음, 음. 네. 네. 아, 네.
그런데 혹시 그 어떻게 보면 양도세라고 하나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게 합법적으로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알고 있는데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네네. 아, 네네. 양도세라는 것이 내가 샀을 때 금액하고 팔 때 금액하고의 차익이 있어요.
아,
거기에 그 이익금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건데요.
아,
그 세금을 어, 낼 때 법무사 비용 저희가 낼 때가 있어요. 그 취득세 부분.
네, 아,
그 다음에 어, 중개 수수료비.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인테리어를 만약에 하게 되면 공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부.
아,
네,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거를 다 공제하고 나머지 이익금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는 거지요.
아. 그걸 모르시는 분들은 그런 준비 서류가 없으면 그거를 다 세금으로 다 내시겠네요.
네. 아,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간중간에 또 인테리어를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럴 때마다 부가세 십 퍼센트 내시고 영수증을 꼭, 어, 같이, 어, 계약서하고 같이, 네네, 보관을 꼭 해두셔야지 나중에 혜택을 볼 수 있어요.
아, 네. 아, 보관을. 아, 그럼 이것도 어떻게 보면 팁인데요.
네.
꿀팁인데요.
그렇죠. 그렇죠.
네.
뭐 인테리어 할 때 좀 싸게 하신다고 그 부가세 안 내고 그냥 이제 간이세금 계산서라고 있어요.
아, 네네.
요새는 그거는 이제 허용되지 않고 있어요.
아, 그거는 법적으로 저기 공제를 받을 수 없, 없군요.
네. 네네. 네네네. 네.
아, 그것도 조금, 아, 음,
네. 부가세 십 퍼센트 내시고 영수증을 받아놨다가 나중에 더 큰 금액으로 공제받는 게 훨씬 좋죠.
아, 오.
네.
진짜 합법적인 세금 절세 방법이네요.
음.
<laughs> 어, 저 진짜 모르고 있었어요.
<laughs> 네네네.
<laughs> 그러면 다음으로는 이제 이천이십 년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오월부터 정권이 바뀌는데 가장 또 큰 이슈가 부동산 정책이었잖아요.
네. 네. 음. 어, 네. 어, 네, 맞아요.
부동산 정책이 아직 나오지는 않았지만 지금 이제 정권에 대해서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발표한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
이제 정책 발표에 따른 이제 공인중개사분들이 현장에서 느끼는 뭐 변화나 아니면 뭐 찾아온 뭐, 뭐 흐름 같은 게 좀 있나요?
네. 아니요, 지금 아직까지 저희가 피부로 느끼지는 못하고 있어요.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이게 좀 지금 마- 고객분들도 좀 관망을 하고 계신다라고 좀 보면은 되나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매수세가 지금 약간 관망세에 들어갔다고 보시면은 뭐 맞을 것 같습니다.
아, 음. 이 그 현장 분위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이제 부동산 흐름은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음, 네.
<laughs>
지금은 조금 정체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어, 앞으로는 뭐 제 입장에서는 좀 희망적이라고 보기는 합니다.
아, 희망적이다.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의 흐름이 좀 희망적으로 보신다고 하셨는데 어떤 부분이 좀 더 희망적으로 생각을 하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뭐 저희가 뭐 희망사항은 뭐 대출 규제가 좀 풀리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다주택자들에 대한 어떤 그런 규제, 그런 게 약간만 풀려줘도 뭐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뭐 모든 국민들이 뭐 희망하는 뭐 양도세 부분, 이런 것들이 조금 완화될 수 있을까.
아,
뭐 그런 뭐, 뭐 약간의 희망이 어, 뭐 갖고 있습니다.
음, 뭐 모두 다 이렇게 좋은 또 부동산이 또 잘 흘러갈 거라고 또 보시는군요.
<laughs> 네. 음. 네, 네. 네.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앞으로의 정, 그러니까 겨- 정권 교체에 따른 부동산 흐름에 대해서 한번 예측을 한번 해봤습니다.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